<laughs> 제가 매년 이쪽에서 따는 곳이거든요, 이쪽이. 아, 멀리서 봐도 굉장히 예쁜 애들이 올라와 있네요. 어, 저쪽 끝에도 있고. 아, 상태 완전 좋습니다. 와, 네, 이쪽에 쭉 났네요. 아, 아, 상태 아주 좋아요. 와, 좋다. 조금 지났어요. 에, 올해 첫 가을버섯입니다. 오늘이 이십오 년 구월 십일일 목요일, 네, 입니다. 아, 아, 이쪽이 쭉 났어요. 저 위쪽으로도. 아, 이건 상태 되게 좋다. 음. 아. <laughs> 올라오면서 조금은 기대를 했는데 좀 많이 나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왔거든요. 근데 아, 여기도 있고 이쪽이 좀 굉장히 많이 나는 곳인데 지금 바로 한, 와, 요거는 <laughs> 얘를 들어버렸어요. 아, 요거는 완전 A급이다. 이쪽이 좀 쭉 많이 나는 곳인데 아주 좋습니다.
산호초 같죠? <laughs> 저는 싸리버섯을 이렇게 땄을 때 이 산호초 모양의 보라색 빛이 굉장히 예쁘잖아요. 네, 이 재미로 따라오는 것 같아요. 오늘 올라오면 그래도 싸리버섯을 꽤 볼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가방을 굉장히 조그만 걸 갖고 왔어요. 네, 굉장히 큰 가방들도 많이 있는데 능이버섯 철이 아니라서 안 가지고 왔는데, 아, 이 칼을 가지고 다니면서 밑둥을 자르면 좋은데, 아, 칼도 안 가지고 해가지고 되게 다듬어서 가면 굉장히 좋거든요. 제가 능이버섯도 다 저는 밑둥을 잘라 가지고 넣었는데 없으니까 깨끗하게 털어가지고. 예쁘죠? 와, 얘는 굉장히 큰데 조금 지났어요. 네, 무게가 약간 좀 빠진 수분이. 네, 밑에 이 정도만 치고 가져가도 네. 한 곳에서 한 이 킬로그램 땄습니다. 이 킬로그램? 일 킬로그램 오백. <laughs> 이쪽이 전체적으로 참싸리가 좀 많이 나오는 곳이에요. 네, 천천히 둘러보면서 그냥 지나가는데 <laughs> 빼꼼히 보였어요. 이쪽도 굉장히 자리는 많이 날 자리인데, 어휴, 음, 완전 딱 좋은 무게와 크기. 씹히는 맛은 이 잡사리가 훨씬 좋아요. 여기서 가져가야지. 어, 상태 좋다.
얘는 좀 크다. 어이씨, 돌이 있어. 음, 좋다. 싱싱하다. 음. 향이 아무것도 안 나는 것 같으면서도 좋아요. <laughs> 음, 꽤 많이 땄어요. <laughs> 오, 상태가 아주 좋네요. 어, 딱 좋을 때예요, 지금이. 아, 이 능이면 아주 뽑는 기분이 더 좋을 텐데. <laughs> 확실히 부엽토가 많이 쌓여 있는 곳이라서 예, 포자 형성이 잘 돼 가지고 굉장히 커요. 와, 와, 여기도 부엽토가 잘 돼 있어 가지고 크다.
어우, 냄새가, 네, 예뻐요 아주. 제가 예상하기로는 이번 주말쯤 보여지겠다 얼굴이, 그렇게 예상을 하고, 본격적인 거는 다음 주 주말쯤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<laughs> 가다 보니까, 예, 요렇게 여름능이가 나와서, 예, 썩었네요. 예, 뒤에 보시면 예, 자세히 보여드리면 여름능이가 맞습니다. 예, 뒤에도 보시면 이 자리는 본능이 자리인데 간혹가다 이런 경우가 있죠. 능이가 백 퍼센트 확실한데, 예, 여름능이란 걸 먼저 말씀을 드리고, 예, 오해하실까봐. <laughs> 네. 이렇게 버섯이 썩어서 문드러지는 거 보면 다 그 버섯이 그 버섯 같은데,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아시는 분들은 바로 능이가 맞네 하실 거예요. 특히 여기 보시면, 네, 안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능이가 이렇게 안에가 비어졌을 때의 모습이죠. 능이가 맞습니다. 아, 이거 뭐 첫능이라고 얘기하기도 그렇고 <laughs> 그렇죠. 어, 냄새는, 어, 냄새는 완전, 완전 능이 냄새. 아, 제가 여름능이 말고, 예, 올능이를 빨리 땄던 적이 팔월 말일쯤에도 땄던 적이 있었고, 큰 것들로 있었는데, 어우, 저기 쌀이버섯 두 개가 큰 게 보이네요. 야, 이 사람이 또 능이 썩은 거 봤다고 또 <laughs> 예, 간혹가다 저런 애들이 나오거든요. 예, 저거는 패스하고, 오, 큰 게 두 개, 저 위에도 하나, 저쪽에도 하나.
뭐야, 이쪽 저쪽 얘기해놓고 안 보여. 여기 안 보고. 쌀이버섯만 한 삼 킬로그램 되겠네요. <laughs> 네. 네, 오늘 구월 십일일 목요일날, 네, 올해 첫 가을 버섯 산행을 올라와 봤는데요. 한 두 시간 정도 다녔어요. 근데 뭐 버섯들이 이것저것 많이 올라왔는데 대체적으로 조금 이르고, 쌀이나 그런 버섯들은 이제 지나는 시기고, 그리고 능이, 송이는 뭐 한 구월 이십일경, 예, 그때부터 좀 보이지 않을까. 보이는 건 다음 주 정도부터 보일 것 같은데, 예, 본격적으로 좀 따라다닐 시기는 아직은 좀 많이 이르고, 앞으로, 예, 쉬엄쉬엄 버섯을 따로 좀 많이 다닐 계획인데 또 영상에서 <laughs> 예, 뵙겠습니다. 강원도 영서 지역에서 <laughs> 화니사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